렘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시 후 게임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렘징어 게임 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렘징어 게임 참여자 여러분들은 넷플릭스 원작 작품 오징어 게임에 쓰인 촬영 기법이 무엇인지 맞히는 게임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렘징어 게임에 참여하기 전 게임에 필요한 배경 지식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촬영 기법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촬영 기법 설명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 자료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촬영 기법 설명이 끝나고 나면 그 기법들을 활용하여 원작 작품 오징어 게임 내 6가지의 장면을 실제로 연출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6가지의 장면 중 제가 랜덤하게 뽑은 3개의 장면에 쓰인 촬영 기법이 무엇인지 맞히는 게임에 참여하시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7가지의 촬영 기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7가지의 촬영 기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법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static shot입니다. 혹시 static의 뜻 알고 계신가요? 바로 정적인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static shot은 카메라를 삼각대에 올려놓고 카메라를 움직이지 않은 채 고정된 상태에서 촬영하는 기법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촬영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촬영 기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끔 영상 자료를 추가적으로 준비했으니까 함께 보고 오시죠.
식민지.
아, 지금 몇 명 왔는지 사람 쪽수 세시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러니까 말 시키지 말어. 이게, 에? 아, 이거 몇 가지 셌더라?
헐. 헐.
뭐라고 했지? 방금 뭐라고 했냐고?
짝이야.
접으실 차례예요.
에? 어. 어.
헐.
아, 맞다. 뭐라고 했지?
헐이요.
어? 어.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네, 두 번째 기법은 바로 panning shot입니다. Panning shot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pan left, 두 번째 pan right입니다. Panning shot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수평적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는 기법인데요. Panning shot은 주로 여행 장소를 소개할 때 쓰입니다. 또한 transition이라고 하는 것에 쓰이는데요. Transition의 뜻은 바로 변화죠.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가만히 걸어가다가 사람이 뛰어가는 장면으로 분위기를 바꿔주고 싶다, 변화시키고 싶다, 즉 뭘까요? 그렇죠. Transition 하고 싶다고 한다면 이럴 때 바로 panning shot을 이용해서 촬영해 준다면 자연스럽게 연출되겠죠? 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panning shot을 설명할 수 있는 추가 영상 자료 함께 보시죠.
어느덧 다섯 번째 게임이 시작되고 시작 전에 1번부터 16번까지 적힌 조끼 중 하나를 선택하라 방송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1에서 16까지의 번호표를 하나씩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사람은 16, 번호도 씨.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세 번째는 바로 tilt shot입니다. Tilt shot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tilt up, 두 번째 tilt down입니다. 주로 세로로 긴, 높이가 긴 피사체, 예를 들어서 건물을 찍을 때 사용하는 기법인데요. 그래서 tilt up은 주로 인물에게 강한 느낌을 심어주고요. Tilt down을 할 경우에, 즉 현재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카메라가 밑으로 아직 아니죠? 네, 지금이죠. Tilt down 할 때에는 인물이 조금 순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마찬가지로 tilt shot을 설명할 수 있는 영상 자료 함께 보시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저희가 처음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도 여러분들은 저희를 믿지 않으셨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네, 네 번째는 바로 줌샷입니다. 줌샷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줌인과 줌아웃이 있는데요. 이건 아마 그렇게 어렵지 않게끔 느껴지실 겁니다. 바로 볼게요. 줌인은 말 그대로 인물을 확대해주는 샷입니다. 확대해주기 때문에 그 인물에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긴장감과 공포감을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줌아웃은요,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줌아웃으로는 주로 컨텐츠의 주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네, 이번에도 줌샷을 설명할 수 있는 영상자료 함께 보고 오시죠.
이거야. 뒤에서 녹이면 돼.
네, 다섯 번째는 바로 push-in pull-out인데요. Push-in pull-out의 경우에는 인물에게 사용할 경우에 고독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또한 새로운 장소를 소개할 때에도 적합한 기법입니다. 뒤로 빠지는 샷이 pull-out이고요. 앞으로 나아가는 샷이 push-in입니다. Push-in과 pull-out은 카메라의 움직임이 빠른 속도로 움직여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push-in과 pull-out을 설명할 수 있는 영상자료 함께 보고 오시죠. 이제는 다들 익숙하시죠? 네.
돈이 너무 많으면은 아무리 뭘 사고 먹고 마셔도 결국 다 시시해져 버려. 언제부터인가 내 고객들이 하나 둘씩 나한테 그러는 거야. 살면서 더 이상 즐거운 게 없다고. 그래서 다들 모여서 고민을 좀 해봤지. 뭘 하면은 좀 재미가 있을까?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여섯 번째는 바로 트래킹입니다. 트래킹은 피사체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샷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피사체의 어떤 감정이나 생각은 좀 어렵겠죠? 피사체의 감정이나 움직임을 역동적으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피사체를 따라가면서 주변 모습의 정보를 더욱더 풍부하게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인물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주는 샷입니다. 피사체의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주는 샷이죠. 잘 이해가 되실까요? 조금 더 이해를 높여주기 위해서 영상 자료 함께 보고 오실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성기훈, 1974년 10월 31일.
네, 잘 보고 오셨을까요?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일곱 번째, parallax입니다. Parallax는 반원을 그리면서 촬영하는 기법인데요. 인물에게 사용할 시에는 인물의 영웅적인 면을 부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2D의 영상에 3차원이라는 효과를 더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parallax는 카메라가 이렇게 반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영상 자료 함께 보고 오시죠.
분명 자기네들이 더 셀 거라고 믿었을 테니까. 그렇게 버티다 보면 상대편 호흡이 깨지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야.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이제 지금까지 설명드린 촬영 기법을 활용해서 원작 오징어 게임 내의 주요 장면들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연출은 오징어 게임 작품에서 실제로 쓰였던 기법들을 그대로 적용한 연출임을 알려드립니다. 연출 시작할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뭐라고 했지?
홀이요.
아휴, 다 걸고 한판 할까?
예?
다 걸 테니까 네 것도 다 걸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자네가 가진 전부랑 내가 가진 전부를 걸고 하는 거야. 그게 공평하잖아.
그거 하나랑 내가 가진 전부를 다 걸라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자네가 날 속이고 내 것을 가져간 건 말이 되고?
27명의 렘 징어 게임 플레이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는 방금까지 보셨던 6가지의 재현 장면 중 3가지의 장면을 선정해 그 장면에서 어떤 촬영 기법이 쓰였는지를 묻는 퀴즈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정답은 유튜브 스트리밍 댓글창을 통해 남겨주시면 됩니다. 각 퀴즈의 정답자는 1포인트를 얻습니다. 오답자도 계속 게임에 참여할 수 있으며 정답은 게임 종료 후 일괄 공개됩니다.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포인트 최고 득점자분들은 보상은 없습니다. 보상은 컨텐츠팀 강연 피드백 작성 포인트로 지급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라고 했지?
홀이요.
아휴, 다 걸고 한판 할까?
예?
다 걸 테니까 네 것도 다 걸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자네가 가진 전부랑 내가 가진 전부를 걸고 하는 거야. 그게 공평하잖아.
그거 하나랑 내가 가진 전부를 다 걸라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자네가 날 속이고 내 것을 가져간 건 말이 되고?
렘 징어 게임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렘 징어 게임 우승자는 남겨주신 댓글을 취합하여 정답과 함께 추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